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 서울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비엔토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한가운데 먼저 치고 나오는 사 번 오래 함께 하자입니다. 안쪽 자리를 먼저 꿰차면서 선두 육 번 플라잉 아테나와 바깥쪽 따라붙는 구 번 정문폭주입니다. 안쪽에는 이 번 원더풀 캐시 사 위로 팔 번 베스트 스톰이 바깥쪽 오 위입니다. 계속된 선두 사 번 오래 함께 하자가 사분의 삼 마신차 앞서 있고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이 위로 바깥쪽 구 번 정문폭주와 안쪽에 이 번 원더풀 캐시 삼, 사 위로 바깥쪽에서 십 번 비엔토가 어느새 오 위권 도약해 있고 팔 번 베스트 스톰이 육 위권, 칠 번 리얼팩이 안쪽에서 칠 위로 따라갑니다. 삼 번 데츠마이보이와 오 번 페더럴킹 최하위로는 일 번 지금 여기에가 따라붙는 가운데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사 번 오래 함께하자를 넘어서면서 선두 뺏어냈습니다. 육 번 플라잉 아테나 선두에 안쪽에 사 번 오래 함께하자 목차로 밀려났고 바깥쪽 십 번 비엔토가 어느새 삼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이 번 원더풀 캣과 구 번 정문폭주 두 마리 사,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삼 번 데츠마이보이가 육 위로 등장해 나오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삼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, 사 번 오래 함께하자가 안쪽에서 이 위로, 십 번 비엔토가 삼 위로, 구 번 정문폭주는 안쪽에서 사 위로 따라가고 삼 번 데츠마이보이가 바깥쪽에서 오 위로 등장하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두의 직선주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사 번 오래 함께하자와 육 번 플라잉 아테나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직선주로 승부해서 안쪽에 사 번 오래 함께하자가 근소한 선두, 그러나 육 번 플라잉 아테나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. 육 번, 사 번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삼 위권 다툼에는 구 번 정문폭주와 바깥쪽 삼 번 데츠마이보이, 이때 외곽에서는 일 번 지금 여기에도 걸음을 내고 안쪽에는 칠 번 리얼팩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 플라잉 아테나는 단독 선두 이 마신차 삼 마신차 벌어집니다. 육 번 플라잉 아테나 이혁 기수, 육 번 플라잉 아테나 단독 선두의 구디 사 번, 삼 번.